가성비 미니 믹서기 비교 영상입니다. 테팔, Teendow, 키친아트, 신일 제품을 휴대용 텀블러와 함께 살펴보며 장단점을 분석합니다. 5위입니다. 테팔 라이트믹스 네스트 미니 믹서기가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간편하게 휴대하며 신선한 믹스 음료를 즐겨보세요. 37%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할 기회 놓치지 마세요. 4위입니다. 새롭게 출시된 25년형 Teendow 미니 스텐 블렌더. 휴대하며 초고속으로 활용 가능한 믹서기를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73% 할인 혜택으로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3위입니다. 휴대하며 건강주스를 즐겨보세요. 미니 믹서기가 17% 할인된 가격으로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6엽 칼날, 듀얼컵, 뚜껑, 본체까지 완벽 구성. 신선한 과일 주스를 간편하게 즐겨보세요. 2위입니다. 주방의 품격을 높여줄 키친아트 믹서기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라팔 노블 티타늄 코팅 칼날로 강력하게, 텀블러로 간편하게 사용하세요. 지금 바로 53% 할인된 가격으로 당신의 건강한 식생활을 응원합니다. 1위입니다. 신일 멀티블렌더로 건강한 습관 시작하세요. 강력한 성능의 미니 믹서기를 놀라운 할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55% 파격 할인 혜택으로 34,800원에 득템할 기회.